일을 하다 보면 이제 이 록타이트, 이제 강력본드를 쓸 일이 생기지. 왜냐? 겨울에는 이제 오디오, 아니 뭐야, 그 마감재나 트렁크를 뜯다 보면은 깨져. 뭐가 깨져? 이 핀이 깨져요. 핀이 그냥 핀 잡아주는 이 핀도 깨지지만 핀이 박혀버리고 핀 잡아주는 이, 이 링 자체가 깨져버려 그냥. 어떻게 돼? 뜯어갖고 이걸 뿌리는데 굳는다 안 굳는다? 안 굳어. 이건 그냥 바로 굳을 것 같아? 안 굳어. 어떡한다? 프라이머 스프레이를 뿌려줘야 되는데 잠깐만 있어봐. 아, 이거 잠깐만. 미안해. 어. 뭐 티오피 프라이머라고 top primer인데, 어, 여기 보면 스프레이 프라이머라고 있어. 산업용 순간접착제 경화촉진재라고 있는데 이거랑 같이 뿌려줘야 되는데, 이게 또 좋은 게 뭐냐면 이게 또 이 집안에 뭐 가게에 뭐 파리가 파리가 들어왔다. 요거를 뿌려도 돼요. 그냥 아주 그냥 냄새는 좀 야리꾸리 하거든. 어? 되게 냄새가 존나 야리꾸리해. 어. 그 이거 난로 옆에서 치지 말아라. 이거 불난다. 어? 이게 뿌리잖아. 뿌려서 이걸 딱 뿌리면은 딱 굳어버려. 그냥 굳어버려. 그냥 그대로 굳어버려. 이게 성능이 되게 좋아. 깨진 자리에다 이거 붙여. 붙이면 봐봐. 여기, 여기다 붙이면 이제 이렇게 되겠지. 응? 여기다 이걸 이거 프라이머를 뿌리잖아. 그러면 딱 그냥 딱 굳어버려 그냥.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, 우리가 어 뭐라 하지? 그거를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서서히 굳잖아. 그걸 단번에 굳게 해. 그러니까 성질 급한 사람이 있으면 딱 좋지. 이걸 하면 붙긴 붙어. 근데 이제 시간이 이제 어? 한 일 분 걸려. 일 분. 순간 접착제가 좀 그래. 굼, 요즘은 굼 뛰어. 내가 쓸 때는 안 그랬는데 굼 뛰더라고. 그래서 요거를 뿌리, 뿌리고 보니까 요걸 같이 뿌려. 요걸 쓰고 나서 바로 뿌려. 그래서 바로 착 뿌리니까 그냥 가까이서 뿌리면 안 되고, 가서 가까이서 뿌리면 어떻게 했어? 물같이, 물같이 액체가 있는데 액체가 여기로 다 몰리겠지. 쏠리겠지. 뿌리면 바람에서 밀려날 거 아니야. 그러면 안 되고 멀리서 칙칙 뿌리면은 딱 굳어버려 그냥. 이게 액체가 여기다, 여기다 액체를 발라줄 거 아니야. 그치? 이 액체를, 강력본드 액체를. 그럼 이제 이게 여기, 여기서 이제 쭉 흘렀을 때 요거를 칙 뿌리면은 어떻게 된다? 여기서 가까이서 뿌리면 이게 확 밀려나가니까 여기서 여, 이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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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 센티미터에서 칙 뿌리잖아 하면 딱 굳어버려 그냥. 끝나는 거지 뭐 그냥. 음, 단단하게 굳어버리지. 돌처럼 굳어버려. 대신에 뭐 원래 깨지지 않은 거보다는 음, 깨지지 않은, 깨지지 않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가 제일 좋지. 근데 이제 깨진 상태에서 이제 이걸 굳게 하려면은 좀 또 뭐랄까 좀 원래보단 좀 약해. 그러니까 저, 어, 꼽을 때도 좀 살살 꼽아야지. 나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뿌리고 한 번 더 뿌려줘. 어, 두 번 도포해주면 돌처럼 굳어버리더라고. 단단하지. 근데 그럴 때는 좀 내비 형님 어떻게 한다? 여기다가 바닥에 있잖아. 흙- 흙먼지, 돌가루, 모래가루를 뿌려. 그리고 뿌리면은 이게 돌처럼 굳어버려. 더 단단해질 수가 있지. 먼지. 먼지 많잖아, 먼지. 먼지를 여기다 뿌려. 물론 내부에 들어가는 안 보이는 부- 안 보이는 부분에다 뿌려야지. 그리고 뭐 본에다 뿌리면 안 되지. 안 보이는 부분에다가 쓴다라면 강력본드 추천, 추천합니다. 이제, 이제 뒤에 판때기 뜯, 뜯을 때 보면 뒤- 뒤편 거의 깨지잖아. 거기다가 이 강력본드 뿌려주고, 거기다가 바닥에 있는 거 도, 도, 모래가루를 뿌리면, 그래서 이거 뿌리면 더 빨리 굳고 더 단단해지지. 모래가루가 돌처럼 굳어버리지. 그래도 힘을 좀 깨지긴 깨지더라고. 그건 어쩔 수가 없나 봐. 그러니까 살살살살 이렇게 문제 알았어? 어? 애기, 애기들 만지듯이 알았지? 빵빵 치면 돼? 그럼 깨져버리는 거야. 강력본드는 이렇게 록타이트 쓰더라도 얘, 얘 친구. 음. Top primer. 땅은 비싸. 그냥 top prime 록타이트 것도 있는데 내가 보기에는 이게 쓰기 편하더라고. 이게 보니까 어, 더블유디 정도 되는 이렇게 좀 사이즈에 좋더라고. 예. 산업용 순간접착제 경화촉진제라고 하는데 경화촉진제라고 보면 돼. 그냥 어, 빨리 이걸 가속화시키는 거지. 그러니까 음, 굳게 하는 걸 더 빨리 가속화시키는 거예요, 여러분. 여러분 뭐 예? 록타이트만 쓰다가 몰랐지 이런 거 있는지. 어. 내비 형님은 아는 게 많지. 음. 공부를 많이 해야 돼. 그러니까 무식함을 극복하려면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. 어. 남들보다 더 앞서, 앞서가는, 응? 그런 또 사람이 됩시다, 여러분. 사랑합니다.